50대 이후 특히 조심해야 할 초가공식품들. 안녕하세요, 초록백세입니다. 오늘은 50대 이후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특히 조심해야 할 초가공식품 7가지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1. 인스턴트 라면. 고나트륨과 지방이 많으며 합성 첨가물이 많이 사용되어 있습니다. 과도한 섭취는 고혈압과 비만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2. 햄버거 및 핫도그. 지방과 소금이 풍부하며 인공 조미료와 합성 첨가물이 많이 사용되어 있습니다. 지속적인 소비는 심혈관 질환과 비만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. 3. 콜라, 탄산음료. 고당류가 많이 함유되어 있으며 인공색소와 감미료가 사용되어 있습니다. 지나친 음료 섭취는 비만, 당뇨병, 심혈관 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4. 인스턴트 푸딩 케이크 믹스. 고당류와 지방이 풍부하며 합성 첨가물이 많이 사용되어 있습니다. 과다한 섭취는 체중 증가와 당뇨병 발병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. 5. 프로세스 치즈. 지방과 콜레스테롤이 많이 함유되어 있으며 합성 첨가물과 방부제가 사용되어 있습니다. 과다한 섭취는 심혈관 질환과 고혈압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6. 고설탕 시리얼. 고당류와 인공 첨가물이 풍부하며 영양소가 부족합니다. 이는 당뇨병과 비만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. 7. 스낵바 및 프로틴바. 많은 종류의 스낵바와 프로틴바에는 고당류, 인공 감미료, 인공색소가 포함되어 있습니다. 고칼로리와 고당류는 체중 증가와 당뇨병 발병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초가공식품은 가능한 한 피하고 대신 건강한 옵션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. 채소, 과일, 신선한 육류, 양식 곡물 등의 식품을 선호하고 영양 성분 표시를 확인하여 건강에 이로운 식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